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차고 소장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실내에서 먼저 오프닝을 하게 되었는데요. 용인 수지구 신봉동 헤르메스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타운하우스 토지 위주로 이제 많이 보여드리죠. 그런데 이제 이 헤르메스 현장 같은 경우는 인접성이 너무 좋은 지역이기 때문에요. 단지 내 마을버스가 불과 걸어서 뭐 이, 삼 분 거리에 마을버스를 탈 수가 있고, 자, 곧 신봉 제이 지구는 개발됩니다. 그리고 저기에 아파트가 오천이백 세대가 들어와요. 그리고 자, 이쪽 방향이 남향이거든요. 남향의 해가 이렇게 가지런히 집을 들어와요. 그래서 지금 현재 좀 따뜻합니다. 사실은 제가 위에 이 잠바를 벗고 싶은 마음이 들도록 따뜻한 집이에요. 미래가치. 자, 여기는 신봉초등학교, 신봉중학교, 신봉고등학교, 성복고등학교, 어, 자차 오 분 내 거리에 있고요. 서수지 아이씨 오 분 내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봉동 외식타운이 여기서 자차로 오 분 내 거리, 뭐 걸어가셔도 돼요. 그 정도로 가까운 거리에 학세권이 보장되어 있고, 아파트가 오천이백 세대가 들어오면서 도시적 인프라가 상당히 이제 좋아지는 지역이죠. 제가 이제 전원주택이나 타운하우스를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릴 때 첫 번째로는 인접성이 좋아야 된다. 두 번째로는 학세권이어야 된다. 그래야지만이 가격 변동이 크게 없어요. 현재 이 물건 분양 면적은 한 삼십 평 이상 나와요. 그리고 전용이 이십 평 이상 나오는 공간이고 사억대입니다. 용인 수지구 빌라 전용 면적이 이십 평 이상 나오는 빌라가 사억대. 이건 관심 가지셔야 됩니다. 그리고 향이 남향이고요. 단, 어, 단점도 있어요. 필로티 주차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더 혜택이 가는. 해가 너무 좋아요. 남향의 해가 지금 저를 계속 비추고 있고 따뜻하네요. 한번 이런 물건은 오셔서 부담 없이 한번 보시고, 어, 만일에 지금 아파트 생활 하시는 분들이 아, 지금 아파트를 전세를 주고 내가 또 다른 곳에서 가서 한번 살아볼까 싶으신 분, 여기는 분양 현장이지만 전세 물건도 있습니다. 그래서 매매도 가능하고 전세도 가능합니다. 지금 현재 매매가는 사억대 후반입니다. 음, 전세가는 더 좀 저렴하겠죠. 자, 그래서 수지 헤르메스 제가 한번 권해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밖으로 나가서 단지 내 도로 상황이라든가 주차 상황이라든가 외관에 관해서 제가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나가시죠. 자, 단지 내 들어오는 진입 도로를 좀 설명을 시켜 드릴게요. 자, 이 도로는 육 미터 도로죠. 저쪽 방향은 아람마을에서 나오는 후문 쪽이고요. 그래서 어, 여기가 단지 입구고 저쪽이 좀 신봉 제이 지구 지역이고, 저기에서 마을버스를 타고 내리셔서 한 이백 미터만 걸어 들어오시면 단지 입구가 됩니다. 네, 그래서 요 단지 입구로 해서 이제 이를 들어가는 상황이고요. 보시다시피 지금 이렇게 어, 바깥에 limestone으로 정리가 되었고, 대동이 지금 지어져 있죠. 어, 외관 괜찮아요. 네, 톤도 괜찮고요. 이런 정원이 나옵니다. 저 앞으로 가면 앞 공간에 자그마한 정원이 또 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필로티 주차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녹지 공간이 우리 집 앞에 놓여 있다. 뭐 이거는 좀 좋게 봅니다. 외관도 괜찮고요. 뭐 limestone과 어, 롱 브릭으로 지금 마무리를 졌죠. 네, 이렇게 주차 공간, 들어오는 공간 제가 또 소개시켜 드렸고, 이제 실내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따로 들어오시죠. 들어오게 되면 어, 일 호, 이 호, 한 층에 일 호, 이 호로 나눠져 있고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우리 세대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서, 자, 여기는 전실이죠. 상부 신발장. 신발장의 높이가 상당히 높아서 수납은 충분히 할 수가 있네요. 이렇게 띄움 시공까지 했고요. 전실에서 들어갈 수 있게 연동문이 되어 있고, 중문이죠. 네. 집의 구조는 들어오자마자 방이 두 개로 나눠져 있죠. 먼저 작은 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작은 방이에요. 지금 향이 좀 너무 좋아요. 자, 햇빛이 지금 쫙 들어오죠. 어, 싱글 침대 하나 들어오고, 컴퓨터 책상, 책상 하나 들어오고, 이쪽에는 붙박이 장 하나 넣으면 충분히 자녀가 혼자 쓸 수 있는 공간이 되겠죠. 네, 작지 않은 방입니다. 네, 향이 너무 좋네요. 네, 해가 이렇게 들어와서, 네, 해가 들어올 수 있는 작은 방. 자, 들어, 여기가 첫 번째 방이었고, 이제 두 번째 방으로 들어와 볼게요. 여기는 이제 두 번째 방입니다. <clears throat> 보통 이 방의 용도는 이쪽을 어, 자녀들 둘째, 이쪽으로 뭐 싱글 침대 하나 들어오고, 아까 똑같이 붙박이장 하나, 컴퓨터 하나, 넉넉하게 쓸 수 있는 자녀 방으로 쓰셔도 되고, 아니면 이제 뭐 옷이 많다든가, 아니면 어, 자녀들이 이렇게 뭐 공부를 할 수 있는 공부방으로 쓰신다든가, 아니면 사장님께서 여기를 서재로 또 쓰셔도 되죠. 네, 그럴 수 있는 공간에 방이 두 번째 방이었고요. 자, 두 번째 방을 나와서 이제 거실과 부엌을 제가, 이쪽이 거실이죠. 창이 넓은 통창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일단 답답하지가 않아서 좋네요. 그리고 햇빛이 남향받이라 햇빛이 잘 들어오고요. 그리고 동선도 상당히 좋아요. 이쪽에 티비를 주시고 이쪽에 소파를 놨지만 이쪽에서 티비를 시청하시기에 공간이 딱 좋습니다. 티비를 보기에 상당히 좋고 해가 가지런히 들어오고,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을 장착되어 있고요. 어, 엘이디 조명을 넣으셨고, 그리고 층고도 상당히 높습니다. 이 미터 사십, 육십. 자, 이쪽이 이제 주방이죠. 어, 이쪽은 냉장고, 김치 냉장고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 사 인용 식탁, 아일랜드 어, 식탁도 이쪽에 비치되어 있고요. 어, 기역자 구조의 하부장, 상부장으로 나눠 있다 보니까 수납은 뭐 넉넉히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환기창 잘 돼 있고요. 싱크볼도 네, 이쁜 싱크볼 다셨고, 그 다음에 가스 쿡탑, 네, 뭐 가스 쿡탑도 정 화력에는 상당히 좋죠. 그리고 이쪽이 다용도실인데 뭐 다용도실은 부엌과 연결되어 있는 게 당연한 거고요. 어 근데 다용도실이 좀 제법 커요. 어, 그리고 다용도실이 지금 따뜻해요. 어, 그만큼 이 건식으로 되어 있네요. 세탁기 자리고, 네, 세탁기가 이쪽으로 건조기 위로 올라가고 이쪽에는 빨래를 말릴 수 있는 수납 공간이 되어 있네요. 환기창 또 따로 비치되어 있고 바닥이 따뜻해서 좋다. 네, 건식이라. 자, 이렇게 거실과 부엌을 제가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이 게스트 화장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은 이제 손을 씻는다든가, 여기는 파티션을 하나만 탁 달면 참 좋겠습니다. 네, 하부장은 없지만 상부장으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배치되어 있고요. 네, 수전, 기본 수전 들어가 있고 타일도 괜찮네요. 네, 색깔도 좀 좋고, 네, 수전도 괜찮고. 그 다음에 동선을 따라서 이제 메인 안방이고, 자, 메인 안방에 한번 비춰주세요. 해가 너무 잘 들어오죠. 따뜻합니다. 지금 사실 잠바를 벗고 싶을 만큼 해가 잘 들어오기 때문에 어, 당연히 이쪽은 커튼을 쳐야 되고, 네, 창이 상당히 좀 햇빛 잘 들어오게 잘 배치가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어, 시스템 에어컨 장착되어 있고, 자, 그래서 안방으로 들어와서 오른쪽으로 틀면 이제 이쪽은 드레스룸이죠. 드레스룸 들어오자마자 파우더룸이 있고, 파우더룸을 조금 지나면 어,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드레스룸이죠. 그래서 양옆으로 옷을 수납을 하고, 어, 그 다음에 메인 화장실, 여기는 이제 안방에서 쓰는 화장실이죠. 부부 전용 화장실. 네, 화장실인 경우도 어, 여기도 따뜻해요. 여기도 건식인 것 같아요. 수전 상부장으로 나눠져 있고, 음, 충분히 부부들이 쓸 수 있는 화장실로서는 뭐 나무랄 데는 없네요. 네, 이렇게 부부 화장실, 그 다음에 드레스룸. 자, 드레스룸이 일렬로 쫙 되어 있어서 화장실 쓰기가 상당히 좀 좋네요. 이게 습기 제거할 수 있도록 통풍구 되어 있고, 층고도 좀 상당히 넓고, 특히 향의 배치가 남향이기 때문에 상당히 좋네요. 자, 자녀들이 쓰는 공간과 안방이 완전히 분리되어 있어서 그게 좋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향의 배치가 남향이라 참 좋습니다. 빌라예요, 빌라. 자, 요즘은 빌라도 이 수지 쪽에서는, 신봉동 쪽이나 성복동 쪽에서는 빌라도 상당히 좀 귀한 매물이 됐어요. 아파트가 많이 들어섰기 때문에. 그래서 상당히 좀 귀한 매물인데, 지금 건설 경기가 상당히 좀 힘들죠. 부동산 경기가. 그러다 보니까 가격을 상당히 내려놓으셨어요. 그래서 사억대 매매가 가능한 잘 지어진 빌라입니다. 손해는 보지 않게 팔 수 있는 물건. 왜? 처음 건축비보다 상당히 이 빌라의 가격을 내려놨기 때문에 손해보는 가격이 아니게 내놓으셨어요. 사억대이기 때문에. 사억대이기 때문에 제가 적극 추천합니다. 수지 신봉동 아람마을 입구에 있는 에르메스 현장입니다. 감사합니다. 박차고 소장입니다.